안녕하세요, 승환입니다. 요즘 날씨가 계속 삼십 도가 넘어서 너무 더운데 괜찮으신가요? 저는 너무 더워요. 그래서 갈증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시원한 여름 제철 과일을 준비했습니다. 자두, 멜론, 복숭아, 샤인머스켓, 그리고 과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요거트도 준비했어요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두가 되게 새콤하고 달콤해요. 제가 좋아하는 여름 과일 중에 탑 파이브 안에 드는 게 이 자두거든요. 저는 김천 자두를 좋아합니다. 겉은 좀 초록빛인데 안은 붉은 그런 자두가 있거든요. 그거 진짜 좋아합니다. 자두는 자두 자두 보고 싶고 자두 자두 먹고 싶어요. 여러분들은 딱복파인가요? 물복파인가요? 저는 둘 다 좋아하지만 물복을 더 좋아해요. 수분감 있고 목 넘김이 좋다고나 할까? 근데 딱복도 좋아하는데 딱복은 씹는 맛도 있고 은은하게 올라오는 복숭아 향이 좋아서 그래서 딱복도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저는 있으면 먹습니다. 요것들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과일 먹을 때 되도록이면 요것들랑 같이 드세요. 같이 먹으니까 과일의 새콤한 맛이랑 요거트의 은은한 달콤한 맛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둘이 섞이면서 약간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도 나고 꼭 드셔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얼린 샤인머스켓. 다음은 메론을 먹어보겠습니다. 오! 많이 달다. 샤인머스켓을 먹었는데도 메론이 진짜 달게 느껴져요. 사실 제가 여름 과일 중에 수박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제 수박을 사려고 했는데 마트 직원분께서 이번 장마 때 물을 너무 많이 맞아서 맛이 없다, 메론을 사라 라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수박 말고 메론을 사는 게 진짜 최고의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오늘 이렇게 여름 과일들을 먹어봤는데 정말 수분 섭취를 잘한 것 같고 또 요거트랑 같이 먹으니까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무더운 여름에 수분 섭취 잘하시고 과일로 비타민 충전하시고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무엇인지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. 그러면 저는 열심히 연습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주무시는 거 아니시죠?
눈 뜨고 있어요.
네, 알겠어요. 혹시 의자를 백팔십 도 한번 돌려보시겠어요? 뒷머리 관리는 끝났고 앞머리 관리를 해보겠습니다.
약간 개가 된 느낌이에요.
되게 귀여운 시추 같네요. 저희 서비스 어떻습니까? 지금까지 받아온 결제로는 지금 코스까지는 오십만 원입니다. 오십만 원 세금 떼고 승환 테라피에 지불하셔야죠. 일단 두피 관리는 끝났습니다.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올림픽 승환 테라피 끝났습니다. 혹시 이유가 있으실까요? 저는 강남구에서 제일 잘 나가는 테라피로 월 오억의 매출을 벌고 있답니다. 저는 그렇게 쉽게 망하지 않습니다. 일단 결제를 하시죠. 다음 손님이 궁금해지네요. 그럼 저는 다시 에이에스엠알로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승환이의 에이에스엠알이었습니다. 안녕.